결과가 나오는 시간이 다 있어요. 저희가 그거를 수탁 보내거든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 이제 선별진료실.
아까 거긴 뭐야?
거기는 검사하는데. 그래서 이쪽에 먼저 들려야 돼요.
이쪽 먼저 들려야 돼, 원래?
네, 네.
그래서 하고 그럼 나와서 바로 가는 거예요. 그 PCR 테스트는 하루 정도 걸리고 일반 사람들은 영어로 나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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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얼마예요?
그거는 85,000원.
85,000원. 알겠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얼굴 안 <laughs> 지켜주세요.
이마빵을 공기가 있어서
네, 공기가 이제 빠져나가요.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네, 빠져나갑니다.
네.
코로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아, 진짜 싫다.
이게 자극이 돼서 살짝 아프실 텐데 빼시거나 하면 또 찔러야 되니까 조금만.
네. 네.
오, 진짜 잘 참으신다. 네, 됐습니다. 이야, 고생하셨어요. 한 번만 더 넣을게요. 아, 진짜 잘 참으셨어요. 됐고, 입 아 한번 해보세요. 예, 됐고요. 이렇게 검사가 지금 다 진행이 됐고, 요 결과는 아마 내일 나올 거예요. 코가 처음에는
검사를 받고 다음날 공항에 갔답니다. 코로나 여파로 사람이 정말 없었어요. 에미레이트 체크인 후에 비행기를 탔답니다. 코로나 시국에 알맞게 여행용 위생 키트 세트도 주더라고요. 내용물은 마스크, 위생장갑, 손소독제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환승하기 위해서 두바이 공항에 내렸는데요. 이게 코로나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허브 공항답게 사람이 붐볐습니다. 저는 PP 라운지에서 간단히 배를 채우고 환승해서 몰디브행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비었습니다. 이쪽은 내가 살다 살다 이렇게 사람 없는 건 처음 보네.
덕분에 다리 뻗고 편하게 갈 수 있었답니다. 오랜 비행 끝에 드디어 몰디브에 도착했어요.
제가 몰랐는데 QR코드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QR코드. QR코드 있으셔야지 immigration 통과하실 수 있더라고요.
추가적으로 이민국에 숙박 예정인 호텔이나 liveaboard, 돌아갈 비행기편을 등록하고 96시간 이내에 실시한 PCR 음성 확인서와 몰디브 이민국 사이트를 통해 건강신고서 및 QR코드를 제출해야 한답니다. 몰디브는 주요 수입원이 관광이다 보니 작년 12월부터 코로나 규제를 완화해서 코로나 음성 결과서만 제출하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해외여행 및 liveaboard 다이빙 투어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몰디브를 강력 추천해요. 이어서 liveaboard에서 프랑스 친구들과 전 세계 다이버들과 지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모히또에서 몰디브 드시러 오세요. 예!